HG 144분의 메사 F-01형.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기동전사 건담 섬광의 하사웨이에 등장하는 양산형 기체 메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설마 크시 건담보다 메사가 먼저 나올 줄이야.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극장판 개봉 자체가 조금 연기가 됐는데 요 녀석의 발매는 미뤄지지 않았네요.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메사는요, 반연방 정부 조직인 마프티가 운용하는 양산형 모빌 슈트 되겠습니다. 외견만 봤을 때는 지온군의 자쿠라든지 기라도가라든지를 생각나게 하는 프로포션을 하고 있는데, 요 녀석 애너헤임에서 만든 녀석 되겠습니다. 애너헤임에서 만든 걸 조금 숨기기 위해서 지온계의 모빌 슈트를 의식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극중에서 등장하는 요 모습은 아직 보질 못해서 잘 모르겠는데, 게임이나 이런 데서 보시면은요, 요렇게 생긴 도다이를 타고 운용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패키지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크기는 HG랑 비슷하지만 HG죠. HG <laughs> 사이즈로 나왔는데 도피, 즉 두께가 조금 두껍게 나온 녀석 되겠습니다. 하사웨이 시리즈 자체가 모빌 슈트가 조금 커다랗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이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2020년 7월 4일이고요. 정가는 2,750엔에 세금 10% 포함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HG 건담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이라면은 가격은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다른 프라모델, 피규어아츠라든지 이런 걸 많이 만들어 보신 분이라면은 이 박스 크기에 3만원이라니 좀 혜자다라고 <laughs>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제가 직접 느낀 감정이 그랬습니다. 패키지 옆면에는요, 메사의 프로포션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가동률이라든지 무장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포징도 나와 있고요. 눈이 와, 역시나 모노 아이, 머리가 굉장히 머머리로 이렇게 나와 있죠. 역시 지온군의 계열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리어 스커트도 움직인다고 하고요. 방패 안에 빔사벨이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반대편에는 메사 F01형의 기본적인 설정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 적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패키지를 열어서 런너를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오, 크다. 우선 A런너 되겠습니다. 다색 성형 사출로 역시 나와 있고요. 노란색, 베이지색, 그리고 약간 붉으스름한 파츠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런 컬러링은 돔 사막형? <laughs> 돔트로펜 요런 데 조금 봤던 색깔인 것 같습니다. 부품 자체가 짜잘짜잘하게 많은 느낌은 아니고요. 머리도 보시면 굉장히 크게 통짜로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 스커트 부분이겠죠? 스커트 부분도 요런 식으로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박스가 컸던 느낌이네요. B런너는요, B1, 2, 3, 4 4장의 러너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1에서는 위에 발 부분이 중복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방패라든지 어깨 부분이라든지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발바닥에 몰드 또한 잘 나와 있는 느낌 되겠네요. B2가 두 장이 들어있네요. 1, 2, 3, 4가 아니었어요. 죄송합니다. 2에서도 이렇게 스커트 부분이라든지 잉여로 남는다고 하죠. 그래서 발에다가 다리에다가 꽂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부분이라든지 이건 딱 봐도 가슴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중복으로 제공이 되네요. 팔 부분도 이런 식으로 딱 봐도 자쿠를 연상하게 하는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C런너도 역시나 두 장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아랫부분이 중복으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아마 다리 부분의 그런 부분이랑 방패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와, 이렇게 크게, 허벅지도 이만하게 100분의 1을 연상하는, 와, 이게 손이야? 손도 굉장히 커다랗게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런 디테일 부분 같은 것도 굉장히 역시나 지온군 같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 뒷면으로 보시면 방패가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드는 느낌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100분의 1 느낌이 조금 날 것 같네요. D런너가 1, 2, 3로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겹치는 부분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안쪽에 관절이라든지 고관절 무장 이런 거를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슬래스터 부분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 파이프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게 아마 요렇게 겹치는 듯한 느낌이에요. 양쪽에 위 옆에 이렇게 추가 파츠가 제공이 돼서 다 같이 D런너로 제공이 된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빔사벨 이펙트 파츠와 노란색이 많은 스티커가 이렇게 제공이 되네요. 노란색 부분이 조금 적다 했더니만 역시나 스티커로 분할을 해준 느낌 되겠습니다. 눈에 들어가는 핑크색인가요? 아무튼 <laughs> 만들어봐야지 확실한 출처를 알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설명서는 역시나 기존 HGUC 풍의 설명서가 한 장이 들어있고요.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리가 굉장히 커가지고 포징을 잡는데 조금 어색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그럼 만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완성하는 데는 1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만드는 손맛은요, HG라기보다는 역시나 부품이 큼직큼직했기 때문에 RE100이 조금 생각나는 상황이 되겠네요. 허리 부분이 특히나 관절 작용이 HG라기보다는 RE100이라는 느낌이 많이 든 제품 되겠습니다. 만들어주시면 정크 파츠가 조금 남습니다. 대부분 다 외장이 많이 남는 이런 느낌 되겠고요. 외장을 혹시 잊어버리셨다면은 추가로 제공되는 요 정크 파츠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들어 주시면은요, 메사 본체가 하나, 그리고 실드, 빔 라이플, 빔 샤벨용 이펙트 파츠가 두 자루, 그리고 빔 라이플이죠. 빔 라이플을 잡는 손이 하나, 액션 베이스에 꽂기 위한 attachment가 이렇게 하나가 제공이 됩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아나하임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건담 느낌이 나는 덕트는 조금 있긴 하지만 역시 컨셉 자체가 지온군의 모빌 슈트를 조금 의식했기 때문에 어깨에 징 달린 <laughs> 요 아머라든지 다리 부분, 팔 부분이 특히나 그랬고요. 머리 부분도 꽤나 길쭉길쭉하게 에어리언스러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백팩을 떠나서 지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커트 부분이 굉장히 길쭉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이쁘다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만 역시 모노아이기 때문에 제 취향은 아니네요. 스티커가 들어간 부분은요, 모노아이 부분에 분홍색 스티커가 제공이 되었고요. 파이프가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어깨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에 파이프에 노란색 끄트머리가 스티커로 제공이 됩니다. 이외의 나머지 부분은 가슴의 덕트라든지 슬래스터라든지 다리 부분의 덕트, 그리고 발바닥까지도 색분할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 스티커는 사용이 안 됐습니다. 발바닥은 약간 아쉬운 역시나 통짜로 이렇게 제공이 되었네요. 가동률은요, 머리 부분이 좌우로 움직이는데 요 턱이 조금 삐죽하게 아래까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는 않는 이런 느낌 되겠고요. 위로는 많이 안 올라가는 이런 사양 되겠습니다. 뒷부분이 좀 길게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걸리는 느낌이고요. 밑에 판이 하나가 이렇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예 들려서 아래로는 이렇게 앞으로는 수그려지는 상황 되겠습니다. 어깨 부분에는요, 안쪽에 심이 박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됩니다. 이 장갑을 끼기 전에는 조금 더 많이 움직였는데 앞으로 뒤로 좀 걸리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는 느낌은 아니네요. 위아래로는 따로 움직이지 않고요. 어깨 부분에 360도 가동은 가능합니다. 어깨의 양쪽의 장갑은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는 움직일 수가 있고요.
오른쪽 어깨에 달려있는 녀석은 볼 조인트로 박혀 있어서 약간씩 움직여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은 각도를 움직일 수 있다는 생각은 안 드는 상황 되겠고요. 왼쪽 어깨에 요 덕트 요 부분도 움직이고요. 어깨는 따로 위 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위로 올리시면 여기까지 수평을 이뤄줄 수는 있을 것 같은 상황 되겠습니다. 수평보다는 약간 낮은 각도 되겠네요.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롤 작용은 가능하고요. 발꿈치는 이중관절로 확실하게 접혀주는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목은 이렇게 볼 조인트로 제공이 되고요. 허리랑 가슴 가동이 조금 신선했습니다. 허리 부분이 가슴 부분이 이렇게 한번 나눠져 있기 때문에 좌우로 움직입니다. 가운데에 심이 이런 식으로 박혀 있고요. 앞뒤로도 이렇게 약간씩 벌어질 수가 있고요. 벌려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허리 부분에도 한번 이렇게 앞으로 꽤나 많이 수그려지는 사양으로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뒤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 키가 많이 커버리는 <laughs> 상황 되겠네요. 이 상태에서도 앞에 이렇게 심이 박혀 있기 때문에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꽤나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스커트 부분이 조금 성의가 없었어요. 앞 스커트가 그냥 볼로 이렇게 잡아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용해서 위로 좌우로 이만큼밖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동되는 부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백스커트는 암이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위아래로도 이렇게 움직이는데 떼고서 보여드릴게요. 위아래로 움직이고 이 부분은 한번 끊겨 있기 때문에 또 움직이고요. 이 부분은 롤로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 되겠습니다. 꽂고 난 다음에는 조형상 그렇게 잘 움직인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이게 설명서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슬래스터 전개를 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잘 떨어지는 사양 되겠습니다. 안쪽에 슬래스터는 이렇게 박혀 있고요. 가동형은 아닙니다. 심이 박혀 있기 때문에 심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박혀 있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약간 위치를 조정해 줄 수 있다 정도 될 것 같네요. 백팩 설명한 김에 백팩으로 넘어갈게요. 위아래의 커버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좌우로는 아쉽게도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신기했던 게 머리 뒷부분에 이렇게 조그마한 슬래스터랑 아랫부분에도 슬래스터가 이렇게 달려 있게 됩니다. 워낙 커다란 설정의 모빌 슈트라서 슬래스터를 좀 많이 제공해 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고관절은 요 녀석 스커트를 떼시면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올라가는 상황인데 스커트 자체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리시면은 당연히 여기까지. 아이고, 뭐가 떨어진 거야? 프라모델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조금 헐겁다라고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깨 징 부분도 그렇고 조금 잘 떨어지는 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립할 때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조립이 되더니 역시나 <laughs> 빠지는 것도 굉장히 잘 빠져버리네요.
허벅지에 롤은 달려있기는 하지만 허벅지는 이렇게 기역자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롤 작용이 그렇게 많이 된다고는 보실 수 없을 것 같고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이만큼까지 움직이지만 굉장히 커다란 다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움직이는 게 용이하지는 않은 상황 되겠네요. 발은요, 앞에 커버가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 발은 좌우, 앞, 뒤로 움직여줍니다. 분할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발바닥끼리 따로 움직이는 건 조금 힘들 것 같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별도 attachment parts는요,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고관절 부분에 이렇게 슬라이드로 꽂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ttachment parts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공중에 띄워놓는 씬도 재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품 자체가 RE100 느낌이 많이 나는 큼직큼직한 녀석이라서 액션 베이스 2를 해놓으시면 뭔가 좀 불안한 느낌 되겠습니다. 빔사벨은 실드 안쪽에 이렇게 두 자루가 수납이 되는데 이렇게 꽂아져 있고요. 어깨 안쪽에 이렇게 징달린 아머 안쪽에도 한 자루가 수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빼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요게 손잡이가 두 자루밖에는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서 방패에 끼실지 어깨에 끼실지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처럼 빔사벨이 두 자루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도류를 해주었습니다. 손잡이가 굉장히 조그맣기 때문에 잡아주시면 뭔가 아이스크림 콘을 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전체적인 가동률이 허벅지나 다리 부분에서 스커트가 조금 많이 방해를 하고 있고요. 머리 부분도 잘 안 나옵니다. 허리는 굉장히 발군인데 아쉬운 상황 되겠네요. 빔 라이플과 실드를 잡아주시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라이플도 잘 잡히고요. 실드 부분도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는 느낌 되겠습니다만 역시나 <laughs> 액션 베이스 2는 안 어울리는 느낌이네요. 설명서에는 참고로 액션 베이스 5를 세워놓으라고 써 있습니다. 극중에 같이 등장하는 페네로페와 같이 놓아봤습니다. 메사도 크기가 상당히 큰데 페네로페 앞에서는 역시나 조그만한 모습 되겠네요. 페네로페가 굉장히 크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게 됐고요. 극장판이 빨리 개봉을 해서 둘이 어떻게 또 싸우는지 일방적으로 메사가 쳐발리겠지만 모습을 한번 빨리 보고 싶은 상황 되겠네요. 이상 HG 144분의 메사 F01형의 소개였습니다. 참고로 같이 놓은 이펙트, 빌딩 이펙트는 별매 되겠습니다. 크기가 조금 안 맞죠? 울트라맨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HG 제품이랑은 조금 안 맞는 상황 되겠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본 제품 추천 포인트를 말씀드려야죠. 큼직큼직한 모빌 슈트 HG를 좋아하신다면은 추천드릴 만한 제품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산형 자체가 가뭄에 콩나듯이 제품화가 되는 상황이라 양산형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은 필구하셔야 될 제품 되겠습니다만, 역시나 조금 큼직큼직한 녀석이다 보니까 후두둑 후두둑 하는 게 좀 많습니다. 특히나 스커트 부분이랑 백팩을 잡아주고 있는 고정 파츠가 상당히 잘 떨어집니다. 그 점은 조금 각오를 하시고 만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이라든지가 조금 가동이 안 된다는 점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